고서를 읽어주는 서생 명당 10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도 장성인데요. 장성이 명당터가 많은가 봐요. 지금 이게 세 번째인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장성 동북 30리, 이 병자인지 야오를 병자인지 뭐 보자인지 조금 헷갈리는데 저는 병자로 보겠습니다. 왜냐면 뭐 용, 병용 12절 하 갑을 회두 비룡 등공 형 혈제 암석중 숙안 난심 기린봉 장 10년 발흥 백자천손 12대 시중 혈중유 삼우 석 물파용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항공지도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곳이 장성, 그리고 저번에 이제 그전 시간에 했던 곳이 이곳에 이제 명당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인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아니고, 아, 여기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좀 찾기가 어려웠는데 이 이제 하천이 이렇게 반원 형식으로 아치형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곳을 찾다 보니까 여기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이쪽인 것 같아요. 다시 지도 한번 볼까요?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아치형이 있고 아치로 된 하천이 있고 그 앞에 이제 네 이렇게 줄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옆으로 이제 산 능성이가 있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면 아치형 하천이 있고 하나, 둘, 셋, 네 갈래에 이렇게 지맥이 있고 보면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명당이 이쪽에서 이제 네 개의 혈이 있다라고 하는데 다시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네 갈래의 위쪽에 네 개의 이렇게 혈이 있습니다. 혈이 있는데 그러면 저희가 한번 타이핑 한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성 동북 30리, 그러니까 동북 쪽은 맞죠. 장성에서 바라봤을 때 병용, 뭐 용들이 아울러 함께 12절, 그러니까 이제 그 혈의 뒤쪽에 이제 12봉우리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용이 아울러 이렇게 12봉우리가 뭐 고개라고 할 수도 있고 봉우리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 아래에 갑을, 갑을은 뭐 첫 번째, 두 번째, 이게 이제 번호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갑을병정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번호 첫 번째, 두 번째 봉우리를 지나서 머리를 감고 있는 용이 허공으로 올라 승천하는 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갑을, 회두, 진용, 비룡, 등공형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혈은 암석 가운데에 있다. 눈으로 익숙히 보지 않으면 찾기가 어렵다. 기린을 만나는 형이고 장사를 지낸 10년 후 발흥을 하는데 백자 천손, 그러니까 이제 자손이 번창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12대를 흘러서 시중, 그러니까 이제 뭐 장관급이죠. 장관급이 나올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혈 가운데 새 모퉁이에 암석이 있는데 깨트리지 말고 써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산이 암석이 많은 지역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암석들을 훼손하지 말고 잘 써야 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장사를 지낸 후 뭐 12대 후손의 장관이 배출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도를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네 갈래가 있고 이렇게 올라와서 한 이 정도인데, 보면 이렇게 돌 무더기가 자연스럽게 있는, 뭐 인공이 아닌 돌 무더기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보면 암석이 되게 많은 산으로 보여지거든요. 여기도 있고 전부 암석이거든요. 이렇게 이런 데를 훼손하지 말고 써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딘가 보면 여기가 이제 뭐 용자가 많이 들어가는데 약간 뭐 회두, 비룡, 뭐 등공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용자가 되어 있는 걸 한번 볼까요? 대흥리라고 되어 있고 신계리, 딱히 뭐 용자로 관련된 지명은 없는 것 같은데, 아, 용흥리가 하나 있네요. 용흥리가 있고 그 주위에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다시 한번 보시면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지도를 이렇게 보면 장성 동북 30리 병용 12절 하 갑을 회두 비룡 등공형 혈 제암석중 수간 난심 기린봉 장 10년 발흥 백자 천손 12대 시중 혈중 유 사무 석 물 파 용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장성이 되게 뭐 명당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세 번째 이 지역에서만 지금 명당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